얼굴 공개 없는 보이스톡?
여보세요?
어? 어, 여보세요? 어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런 건 처음 해봐가지고 어떤 말을 해야 할지
어, 고민 같은 거 말해보면 어때요?
뒤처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공부에 도전한 건데 내 노력이 이게 다 물거품이 될까 봐 무엇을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좀 헷갈려요.
음, 뒤처질 수도 있죠. 해보고 싶은 일이 있고 도전을 했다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그럴까요? 위로를 받고 싶을 때 위피.